오늘 영상에서는 최근 국내 증시에서 동시에 자주 언급되고 있는 두 종목 파미셀과 피아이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두 기업은 산업군은 다르지만 최근 뉴스 흐름을 보면 공통적으로 시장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이유가 분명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주식을 처음 접하시는 분들도 이해하실 수 있도록 최대한 쉽게 풀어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파미셀입니다. 파미셀은 최근 단순한 바이오 기업을 넘어 첨단 소재 기업으로 다시 평가받고 있는 종목입니다. 최근 뉴스에서 가장 자주 언급되는 내용은 파미셀이 글로벌 대형 인공지능 하드웨어 업체에 전자소재를 공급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특히 저유전율 전자소재 부문에서 대규모 공급이 이루어지고 있으며 이에 따라 생산 능력 확대가 본격적으로 진행되고 있다는 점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파미셀은 기존 생산 설비로는 늘어나는 수요를 감당하기 어렵다고 판단해 신규 공장 증설을 결정했고, 이 공장이 본격 가동될 경우 내년부터 관련 소재 생산량이 크게 증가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생산 능력이 늘어난다는 것은 단순히 물량만 늘어난다는 의미가 아니라 고객사와의 장기 공급 계약 안정성이 높아진다는 점에서 의미가 큽니다. 또 하나 주목할 뉴스는 파미셀이 유전자 치료제 핵심 원료에 대한 고순도 대용량 제조 방법 특허를 취득했다는 소식입니다. 바이오 산업에서 특허는 곧 진입 장벽을 의미합니다. 특히 원료 의약품 분야는 품질과 안정성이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제조 기술을 확보한 기업은 장기적으로 경쟁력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 특허는 단순한 연구 성과가 아니라 실제 상업 생산과 연결될 수 있는 기술이라는 점에서 시장의 평가가 달라지고 있습니다. 최근 파미셀 관련 기사들을 종합해보면 특정 산업 하나에만 의존하는 구조에서 벗어나 바이오 원료, 전자소재, 인공지능 하드웨어 산업까지 연결되는 구조로 확장되고 있다는 점이 핵심입니다. 이런 구조는 특정 업황이 부진하더라도 다른 사업에서 이를 보완할 수 있는 장점을 갖습니다. 그래서 최근 파미셀을 두고 이종 산업 수혜 가능성이 확대되고 있다는 분석이 함께 나오고 있습니다. 물론 파미셀 역시 리스크는 존재합니다. 대규모 설비 투자가 진행되는 만큼 단기적인 비용 부담은 불가피하고 글로벌 경기 상황에 따라 전자소재 수요가 변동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뉴스 흐름만 놓고 보면 파미셀은 단순한 기대감보다는 실질적인 수요 증가와 공급 계약을 기반으로 한 구조적 변화가 진행 중인 기업이라는 점은 분명해 보입니다. 이제 피아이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피아이는 최근 반도체 공정 자동화와 검사 기술 분야에서 이름이 자주 언급되고 있는 기업입니다. 특히 인공지능 기술을 접목한 반도체 검사 공정 솔루션이 핵심 경쟁력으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최근 가장 큰 뉴스는 피아이이가 산업통상자원부가 주관하는 소재부품 기술개발 사업 국책과제의 공동연구기관으로 선정되었다는 소식입니다. 이 국책과제는 차세대 반도체 패키징 공정에 사용되는 유리기판 검사 기술 개발을 목표로 하고 있으며 피아이이는 이 과정에서 핵심 검사 장비와 공정 기술을 담당하게 됩니다. 반도체 공정에서 검사 기술은 수율과 직결되기 때문에 기술 신뢰도가 확보되면 장기적인 거래 관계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 다른 뉴스에서는 피아이이가 홀로토모그래피 기술과 인공지능을 결합한 비접촉 검사 기술을 개발하고 있다는 점이 언급되었습니다. 이 기술은 기존 방식보다 빠르고 정밀하게 미세 결함을 검출할 수 있다는 점에서 차세대 반도체 공정에 적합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반도체 공정이 점점 미세화되고 복잡해질수록 이런 검사 기술의 중요성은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피아이이 관련 뉴스에서 눈여겨볼 점은 단순히 기술 개발 소식만이 아니라 정부 과제 참여와 대기업 협력 가능성이 함께 언급된다는 점입니다. 이는 기술이 연구 단계에 머무르는 것이 아니라 실제 양산 공정으로 연결될 가능성이 있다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 피아이이는 반도체 소부장 분야에서 중장기 성장 스토리를 가진 기업으로 다시 조명받고 있습니다. 물론 피아이이 역시 단기적인 변동성은 존재합니다. 국책과제는 장기간에 걸쳐 진행되기 때문에 당장 실적으로 연결되기까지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또한 반도체 업황이 둔화될 경우 관련 투자가 지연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최근 인공지능 서버, 데이터 센터, 고성능 반도체 수요가 다시 증가하는 흐름 속에서 검사 공정, 자동화 기술에 대한 필요성은 오히려 커지고 있다는 분석이 많습니다. 파미셀과 피아이를 함께 놓고 보면 공통점이 있습니다. 두 기업 모두 단순한 기대감이 아니라 실제 산업 흐름 변화 속에서 역할이 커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파미셀은 인공지능 하드웨어와 전자소재 수요 확대라는 큰 흐름에 올라타 있고 피아이는 반도체 고도화와 자동화라는 구조적 변화의 중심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은 단기 급등 여부보다도 뉴스 흐름이 끊기지 않고 이어지는지를 꾸준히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장은 항상 먼저 움직이는 종목보다 뒤에서 천천히 구조를 만들어가는 기업을 나중에 재평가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해 보겠습니다. 파미셀은 생산 능력 확대, 글로벌 고객사 확보, 핵심 원료 특허라는 세 가지 축이 동시에 움직이고 있는 기업입니다. 피아이는 국책과제 참여, 인공지능 기반 반도체 검사 기술, 차세대 공정 대응이라는 성장 스토리를 만들어가고 있는 기업입니다. 두 종목 모두 단기간에 모든 결과가 나타나는 구조는 아니지만 최근 뉴스 흐름만 놓고 보면 시장에서 왜 관심을 받고 있는지는 충분히 이해할 수 있는 구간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두 종목을 단기 시세보다도 중장기 뉴스 흐름 관점에서 지켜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앞으로 나오는 추가 뉴스와 산업 흐름을 함께 보신다면 훨씬 안정적인 판단이 가능해질 것입니다. 이번 시장 역시 준비된 사람에게 기회가 옵니다. 조급해하지 마시고 흐름을 읽는 투자로 계좌를 차분하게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자, 주식 투자 마스터 가이드북. 자, 투자에 대해서 항상 어려움을 느끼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제 책을 만들기를 시작을 했는데, 제 책이 드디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내용을 좀 확대해서 보시면은 초급편 주식의 구조와 시장의 원리부터 해서 쭉쭉 내려가면은 내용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그리고 중급, 재무분석, 산업분석의 기술 해서 뭐 손익계산서, 재무상태표부터 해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내용들이 엄청나게 많다라는 얘기죠. 자, 그리고 이제 거래할 때 필요한 내용들, 그리고 고급편까지 있습니다. 자, 내가 이제 기초가 아니고 중급 이상이라고 하더라도 자, 여러분들이 자, 얻어갈 수 있는 내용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에는 자, 삼성, 현대, 자, 그리고 LG, 자, 이런 대기업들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꼭 챙겨가야 되는 투자 포인트들도 같이 넣어놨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자, 이런 투자 철학과 생존 전략. 사실 이게 제일 중요한 거죠. 자, 책 내용 같은 경우는 총 38페이지짜리입니다. 자, 그렇게 길지는 않아요. 자, 받아가시면은 하루면은 읽어볼 수 있는 양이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거래를 할 때 책상 한 켠에 놓고 참고하면서 참고서로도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아직 출판 전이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에게 무료 나눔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자, 010-2810-4834번으로 자, 전자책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 자, 제가 직접 만든 자, 출판 직전이라 무료로 여러분들이 챙겨갈 수 있는 이 주식투자 마스터 가이드북, 정말로 핵심 내용들만 담았습니다. 자, 이 책 하나만 가져가셔도 자, 어렵지 않게 계좌 충분히 여러분들 스스로 바꿔갈 수 있다라는 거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요. 자, 2820-4834로 전자책 꼭 남겨주시고, 지금 보시는 이 주식투자 마스터 가이드북 여러분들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